오늘 설교 제목은 히스기야의 기도입니다. 근데 부제 하나를 더 붙여놓았어요. 주님의 손을 붙잡은 사람이란 부제를 제가 놓았습니다. 여러분, 살아서 사랑받고 죽어서 존경받는 사람이라면 아마 정말 행복한 사람일 겁니다. 이번 추석 연휴 기간에도 그와 같은 사람들을 여러분 기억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의 조상 중에 또 여러분의 가족 중에 생전에는 정말 사랑을 했던 가족이었고요. 또 어른이셨고요. 또 돌아가셔서는 잊지 못할 만큼 그렇게 늘 기억에 나는 존경할 만한 어른이거나 가족이었던 분이 아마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현존하는 이 세상에도 그런 사람들이 참 많이 있죠. 우리의 선조들 가운데도 그와 같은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 속에는 그와 같은 인물이 없을까? 다윗은 어떨까요? 또 모세는 여러분 어떻고요? 아브라함이나 바울이나 베드로는 여러분 어떨까요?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은 히스기야 말씀을 계속해서 보게 되는데, 히스기야말로 그와 같은 인물 아니었을까요? 여러분, 히스기야는 이스라엘의 영웅입니다. 나라를 구한 영웅이죠. 죽을 수밖에 없는 그 백성들을 살려낸 영웅이죠. 이스라엘의 3대 선한 왕 그러면 첫째 다윗을 꼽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여호사밧을 꼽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히스기야를 꼽을 만큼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3대 선한 왕 그러면 적어도 세 번째 안에 들어가는 인물이 바로 히스기야라는 거예요. 여러분, 히스기야는 어떤 인물이었기에 그와 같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기억 속에 여전히 저가 죽었으나 현존하는 사람으로 저들의 심장 속에 살아있는 것일까라는 거예요. 여러분, 살아가면서 기가 막힌 일 당해보신 일이 있으십니까? 이유 없이 내가 왜 이런 고난을 당해야 되는지요. 삶이 막막하거나 고달프거나 도무지 어찌할 줄 모를 만큼 힘든 거친 인생의 파도를 만나신 적 여러분 없으십니까? 여러분, 히스기야말로 그와 같이 어찌할 수 없을 만큼 기가 막힌 일을 당했던 사람이에요.
지난주에 보았듯이 앗수르가 남유다를 짓밟기 시작하는 거예요. 마지막 남은 견고한 성 라기스를 무너뜨리고는요, 무려 52만 군대를 이끌고 예루살렘을 겹겹이 에워싼 거예요. 예루살렘을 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그다지 큰 성이 아니에요. 그래서 52만 군대가 겹겹이 예루살렘을 둘러서서 돌 하나를 지어서 던지면 성 안에 있는 사람 누구든 하나 머리에 맞아서 여러분 피 흘려 쓰러질 수 있을 만큼 자그마한 성이에요. 그런데 그 성을 지키는 일이 과연 쉬운 일이었을까? 정말 막막했을 거예요. 성을 보수하고 저들의 마음을 강하게 하고 심히 담대하게 했지만 그러나 여전히 저들은요, 막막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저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아멘.
야, 이제 끝났다 싶은데 질병이 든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느 날 선지자를 보내 너가 병들어 죽을 거야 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어느 날 질병이 찾아왔어요. 얼마나 괴로웠는지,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요. 그 질병을 끌어안고 있을 때 하나님이 이사야를 보낸 거예요. 그리고는 이사야를 통해서 말하기를 너는 살지 못할 거라고 죽을 거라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 잘 알죠. 히스기야가 기도 끝에 하나님 응답을 입었잖아요. 그리고 죽을 병에 걸렸던 히스기야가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는데 15년을 연장시켜 주었어요. 생명만 연장시켜 준 것이 아니죠. 플러스 알파를 더해 주신 하나님이셨어요. 히스기야는 어떤 기도였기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한 번도 아니고 두 번, 그것도 살며시 찾아온 잔잔한 파도가 아니라 기가 막힐 일, 거친 파도를 두 번씩이나 이렇게 뛰어넘을 수 있었을까? 인생의 파고 너울을 이렇게 비껴갈 만큼 뛰어넘을 만큼 그의 기도가 강력했는데 그 기도는 어떤 기도였을까? 우리와의 기도는 무엇이 다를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히스기야 기도는 어떤 기도였는지 잠시 몇 가지 살펴보려 합니다. 그 첫 번째 히스기야의 기도는 포기하지 않는 기도였어요.
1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1절 같이 봅니다. 시작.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병들어 죽게 되었는데 어느 날 하나님의 종이 찾아와 말하기를 당신은 죽을 겁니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형 언도를 내린 거잖아요. 이 땅에 사는 사람들 예외 없이 다 사형 언도를 받은 사람들이에요. 많이 살아야 100년 전후로 살게 돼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그때를 알고 사나요? 질병이 들어 그 병이 깊을 때 이 절망을 느끼는 것 아닙니까? 사형 언도를 받은 거예요. 절망에 이르는 질병이에요. 죽음에 이르는 질병을 제가 만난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히스기야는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 가장 무서운 질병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일까요? 아마 그것은 포기일 겁니다. 낙심 또는 절망일 겁니다. 그것만큼 무서운 질병은 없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결코 히스기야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현실의 괴로움과 고통에서 도망가지 않고 하나님께 여러분 바짝 조금 더 가까이 나아가 하나님께 부르짖어 눈물을 흘리며 여러분 애통하며 하나님께 기도한 히스기야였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부재를 만든 것처럼 주님의 손을 붙잡는 거예요.
아멘.
현실의 삶에서 도망가지 않는 거예요. 절망을 뛰어넘는 힘이에요. 여러분, 포기와 친구하지 마시고요. 낙심과 절망과 친구하지 마시고요. 인생의 절망과 그 한계 부딪힐 때 그 담장 위에 서 계신 주님을 찾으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길 원합니다.
아멘.
현실의 삶에서 도망가지 마십시다. 포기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더욱 하늘을 가까이 향해서 다가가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 히스기야 때는 어떤 기도였을까? 그것은 하나님만 집중하는 기도였어요. 1절, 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히스기야가 기도하는데 낯을 곧 얼굴을 벽으로 향하여 돌리고는 하나님께 기도해요.
여러분, 이것을 두고 어떤 목사님은 책을 쓰셨는데 이렇게 책을 쓰셨더라고요. 침상기도라고 그렇게 책을 쓰셨더라고요. 히스기야의 침상기도. 저는 그 목사님이 앞에 계시다면 이렇게 묻고 싶어요. 목사님, 그 침상에서 뛰쳐나오지 못할 만큼 죽을 병이 들었습니까? 라고 그렇게 제가 묻고 싶더라고요. 한 나라의 왕이 지금 병이 들었어요. 예를 들면 암 말기 환자입니다. 에너지가 소진됩니다. 몸이 말라가요. 그러면 그 사람이 침상에서 나오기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아마 침상에서 빠져나올 수 없을 만큼 기력이 약해져 가고 있을 거예요. 뿐만 아니죠. 한 나라의 왕이 지금 병들어 죽게 되었는데 그 앞에 시중들은 몸종들이 있지 않았겠어요? 신하들이 거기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사랑하는 아내가 거기 있지 않았겠습니까? 한 나라의 왕이 지금 병이 들어 죽어가는데 그 나라의 명의를 다 불러 모아 그 곁에 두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 명의의 의술로도 이 사람의 질병을 치유할 수 없고요. 그 어떤 신하의 충성으로도 이 왕의 질병을 고칠 수 없고요. 그 사랑하는 아내의 사랑으로도 이 사람의 질병을 고칠 수가 없는 거예요. 몸은 말라갑니다. 에너지는 소진해 갑니다. 점점 점점 절망이 깊어가고 있는 거예요. 침상에서 벗어날 수 없을 만큼 고통스러운 거예요. 몸이 아프지요. 마음이 고달프지요. 이대로 생을 마칠 거라 생각할 때 얼마나 괴롭고 힘이 들까요? 그런데 그 앞에 있는 그 사랑이 이 사람을 고칠 수 있을까요? 그런데 그 앞에 있는 신하들의 충성이 이 사람을 고칠 수 있을까요? 그런데 그 앞에 있는 의사의 의술이 이 사람을 고칠 수 있을까요? 그 어떤 의술도 충성도 사랑도 이 사람을 살려낼 수가 없는 거예요. 침상에 누워 그 사람들을 바라보지만 그 무엇으로도 이 사람을 살려낼 수 없는 거예요. 그 의술을 기대해 보았지만 그 사랑을 기대해보고 그 충성을 기대해 보았지만 그 어떤 충성도 사랑도 의술도 이 사람을 살릴 수가 없는 거예요.
이때 히스기야는 몸을 돌린 거예요. 그 사랑에 몸을 돌리고요. 그 충성에 몸을 돌리고요. 그 의술에 몸을 돌린 거예요. 다시 말하면 지금까지 의지하며 미련을 두며 기대했던 세상을 다 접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몸을 돌려 벽을 향해 바라보며 하나님께 매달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인생의 거친 파도를 만나면 1등 하나님이 어느새 2등, 3등, 4등으로 밀려나요. 그렇게 4등, 5등으로 밀려냈던 그 하나님이 절망이 깊어지고 삶이 고달프고 힘들면 4등, 5등이었던 하나님이 3등, 2등, 1등으로 다시 돌아와요. 세상을 기대해보았지만 소망이 없거든요. 세상을 의지해보았지만 아무런 희망이 없거든요. 이때 등을 돌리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3등, 4등, 5등까지 하나님이 밀려났다가 다시 돌아온 것이 아니라 어떤 낮은 파도든 거친 파도든 인생의 파고를 만날 때 1등 하나님, 곧 낯을 하나님께 먼저 돌릴 수 있는 여러분이 되었어.
아멘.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집중하여 하나님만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내 마음 만지시고 내 육체 만지시고 새로운 삶의 길을 열어주신다는 것을 생각하며 늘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히스기야는 침상 기도를 하는 사람이었나요? 그렇지 않았어요. 열왕기하 19장 1절에 보면 성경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보에도 있고요. 예, 글씨가 작으면 성경을 한번 보시고요. 열왕기하 19장 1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히스기야 왕이 듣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히스기야 왕이 듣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열왕기하 19장 14절 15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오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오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앗수르가 52만 군대를 이끌고 예루살렘 성을 겹겹이 에워싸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앗수르 왕 산헤립이 편지를 보낸 겁니다. 항복하라고 편지를 보낸 겁니다. 그 편지를 받았던 히스기야가 어디로요? 성전으로 뛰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성전에 그것을 펼쳐놓고는 편지 한 줄 한 줄 읽어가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이 나라를 살려주세요. 이 민족을 살려주세요.
하나님께 이렇게 성전에 나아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들으시고 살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제가 신학교에 가서 만났던 교수님 가운데 고재봉이란 교수님이 계셔요. 이 교수님에게 두 학기를 공부했는데 이분이 수업 시간에 이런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위암이 걸렸었대요. 지금부터 33년 전 제가 들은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이분에게는 더 오래된 이야기죠. 뭐 지금처럼 방사선, 항암, 온갖 의술이 뛰어난 시절이 아니잖아요. 이분이 위암이 걸렸는데 위암 말기였대요. 도무지 손쓸 수 없이 병실에서 산소 호흡기를 끼고 온갖 그 기계들을 다 몸에 부착하고 생애 마지막을 보내고 있었대요. 몸은 말라가고요, 기력은 쇠하고요, 호흡은 가빠지고요, 도무지 살 길이 없었대요. 이렇게 나는 끝나는가 보다 싶었대요. 이때 불현듯 생각한 것이 내가 지금까지 아이들을 가르쳤던 교단에 내가 한번 갔으면 좋겠대. 그보다 아이들이 학교에서 예배를 드리는 채플 시간 한번 찾아보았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대요. 그리고는 가족들에 의해서 침상채 모든 기구를 몸에 다 붙이고는 학생들이 예배 드리는 채플 시간 강당 제일 뒤로 밀고 들어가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는데 찬송하고 말씀 듣고 그리고 또다시 마지막 축도전 찬양을 하는데 두 손을 침상에 대고 일어나고 싶은 마음이 있더래요. 그래서 두 손을 침상에 대고 몸을 일으켜 세웠어요. 이제는 두 다리를 밑에 한번 디디고 싶은 마음이 있더래요. 그래서 두 다리를 밑으로 내려뜨려 발바닥에 발을 대어봤대요. 힘이 생기더래요. 이제는 일어나고 싶더래요. 온갖 기계를 다 부착하고는 온몸에 힘을 주고 일어나 보는 거예요. 일어나지더래요.
아멘.
그리고는 건강을 회복했어요. 그리고는 또다시 강단에 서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거예요. 이때 이 교수님을 만난 거예요. 그리고 강의 시간에 교수님의 강의를 들은 거예요.
세상에 대한 미련, 기대 꺾어버리고 1등 하나님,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집중할 때 하나님은 나를 도우시고 나를 고치시고 나를 새롭게 하시고 이와 같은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여러분, 히스기야의 기도, 그는 세상에 대한 사랑도 세상에 대한 그 어떤 충성도 세상에 의한 그 어떤 우슬도 해결할 수 없었던 육체의 질병을 하나님만 바라볼 때 고칠 수 있었어요. 히스기야의 세 번째 기도, 그것은 통곡하는 기도예요. 여러분, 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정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라. 히스기야가 통곡하며 기도했어요. 절규하며 기도한 거잖아요. 여러분, 히스기야가 이와 같이 절규하며 통곡하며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아직 젊어요. 아직 아들을 본 일이 없어요. 후사를 얻지를 못했어요. 얼마나 원통하겠어요. 아직 젊은데, 아직 후사를 얻은 일이 없는데 이렇게 고통스럽게 생을 마친다고 생각하니 얼마나 애통하고 그 마음이 여러분 힘들었겠어요. 그러니 하나님께 통곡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눈물 흘리며 기도했겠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겠죠. 절규하며 저가 하나님께 기도했을 겁니다. 이렇게 눈물로 통곡하며 절규하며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들으셨어요. 우리 하나님은 무엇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까? 내 눈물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야고보서 4장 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여러분, 우리는요, 슬픔을 웃음으로 바꿔야 되고요, 우리는 근심을 즐거움으로 바꿔야 합니다. 그러나 때에 따라서는 어떤 특별한 상황에서는 웃음을 애통으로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 필요가 있어요. 가슴을 치거나 땅을 두드리며 눈물을 흘리며 절규하며 간절한 마음으로 통곡하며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앗수르의 위협 앞에 히스기야는 애통을 웃음으로 바꾸었고요, 근심을 즐거움으로 바꾸었어요. 그러나 육체의 질병이 찾아왔을 때 저는 이와 같이 웃음을 애통으로 바꾸었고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꾸었어요. 눈물 흘리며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오늘 본문에도 기록되어 있지만 이사야 38장 1절에 보면 성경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완에 15년을 더하노라.
아멘.
눈물을 보신 하나님이십니다. 가나안 여인처럼, 때로는 다윗처럼, 때로는 모세처럼, 때로는 히스기야처럼 이렇게 애통하며 눈물 흘리며 기도함으로 하나님 은혜를 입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리고 네 번째 히스기야의 기도는 명분 있는 기도였어요. 3절 초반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소서. 무엇을 기억해 달라고요? 지금까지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내가 지금까지 어떻게 믿음을 지키며 살아왔는지, 내가 지금까지 무엇을 하며 살아왔는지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나를 살려주셔야 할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살아야만 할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나를 고쳐주셔야만 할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만일 주님께서 나를 고쳐주신다면 왜 나를 고쳐주셔야 할까요? 나를 살려주신다면 왜 나를 주님께서 살려주셔야 할까요? 히스기야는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한 거예요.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내가 지금까지 어떻게 선을 행하며 살아왔는지, 어떻게 믿음을 지키며 살아왔는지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내가 인생의 어려운 일 만날 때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고쳐주시고 은혜 주셔야 될 만한 이유를 많이 만들며 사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믿음의 경주, 선한 싸움 늘 하셔서 늘 주께서 예비하신 은혜로 여러분의 인생에 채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이와 같이 네 가지 포기하지 않는 기도요, 하나님만 집중하는 기도요, 그리고 통곡하며 절규하며 눈물 흘리며 기도하는 기도요, 그리고 명분 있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은 히스기야에게 응답하셨습니다.
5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리라. 주님께서 두 가지를 말씀하세요. 첫째, 들었대요. 기도를 들었대요. 두 번째, 보았대요. 무엇을요? 눈물을 보았대요. 주님께서는 오늘 이 순간 이 시간에도 듣고 보시는 하나님입니다. 내 기도를 들으시고 예배하는 내 모습이요. 얼마나 간절한 심정으로 주님을 예배하고 기도하는지를 보시는 하나님이세요. 주께 많이 들려드리고 많이 보여드릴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저는 현실의 삶에서 도망가지 아니하고 이와 같이 하나님께 매달렸어요. 그런데 이 말씀 속에 아주 중요한 단어 하나가 숨어 있습니다. 그것이 5절 중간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왜 갑자기 다윗의 하나님이 여기에 등장하는 걸까? 그 이유가 무엇일까? 그 이유가 여러분 무엇입니까? 이미 앞서 여러분들에게 힌트 하나를 드렸어요. 그 힌트가 무엇인가요? 히스기야는 후사를 아직 보지 못했어요. 히스기야가 아들을 얻지 못하면 누가 못 오세요? 예수님이 못 오십니다. 히스기야를 살려두어야 될 근본 이유가 여기. 하나님은 다윗의 혈통을 통하여 누구를요? 이 땅을 구원할 메시아를 보내시기로 결정하셨거든요. 그런데 히스기야가 죽고 아들을 보지 못하면 누가요? 예수님이 오실 수 없는 거예요. 그 어떤 사람의 질병도요, 그 어떤 인생의 거세한 파도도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막을 길이 없다는 거예요.
아멘.
내가 사명을 가지고 있는 한, 영혼 구원에 대한 사명을 가지고 있는 한, 내가 중보 기도자로서의 사명을 가지고 있는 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서의 사명을 가지고 있는 한, 어떤 질병도 어떤 인생의 고통도 나를 가로막고 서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배자로, 중보 기도자로, 그리고 전도자로 날마다 하나님 앞에 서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되셔서 여러분의 인생의 어둠이 떠나가고 근심이 사라지고 연약함이 사라지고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는 형통의 축복이 여러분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기도하십니까? 아니면 기도하지 않으십니까?
혹자는 말하기를 게을러서 기도하지 않는다 그러지만 바꿔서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교만해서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만이 구원의 길이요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살 길이라 생각하면 기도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겸손히 서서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의 길입니다. 내가 살고 죽는 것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아멘.
주님께 손을 내밉니다. 주님 손을 붙잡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 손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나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내 인생의 대문마다 거하시며 그곳에서 나를 선한 곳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께 히스기야와 가까이 나아가 이와 같이 기도로 여러분의 삶을 날마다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찬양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아멘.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께 보여드렸으면 좋겠고요. 여러분의 연약한 육체 또 삶의 고달픔을 하나님께 보여드렸으면 좋겠고요. 특별히 추석 연휴 기간입니다. 가족과 일가 친척을 만나게 되는데 아직 예수를 모르는 가정이 있으면 그 영혼 주님 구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께 보여드리고요. 연약함을 하나님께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추석 연휴 기간 우리 가정과 일가 친척 속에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잠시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